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자공학부 일팔학번 한병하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이천이십삼 년 임베디드시스템 설계실험 프로젝트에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자동차 부품을 한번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 그 다음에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구현하였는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 보완할 점이나 추가할 점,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양산 자동차에 탑재되어 있는 기능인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기능을 STM32F 보드를 활용해서, 그리고 초음파 센서나 가변저항, DC 모터 같은 각종 센서들을 활용해서 구현해 보았습니다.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개발 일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개발 일정을 다섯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가장 먼저 관련 부품 데이터 시트 확인 및 개발 환경 구축이 있습니다. 어, 관련 부품은 어, 수업의 조교님들께서 미리 준비를 해주셔서 금방 구할 수 있었고요. 이 부품들의 데이터 시트 또한 대부분 조교님들이 제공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직접 찾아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STM32F 개발 환경은 수업 시간에 미리 진행을 다 해본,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금방 구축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 부품 개별 작동 및 코드 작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제 프로젝트에 활용된 센서들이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초음파 센서, 그리고 DC 모터, 그리고 RGB LED, 그리고 가변저항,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의 부품들을 각각 직접 개별로 작동시켜보고 개별로 값을 얻어보면서 이 부품에 대한 이해를 하는 과정이 필요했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코드를 직접 작성해보면서 이 부품은 어떻게 작동시키는지에 대한 개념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이디어 구상 및 플로우 차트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나서 어떤 아이디어를 구상해서 진행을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오래 하였고요. 어, 저는 제가 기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자동차 업계에 자동차 부품을 구현해보고 싶다는 고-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초음파 센서도 있겠다, 거리 계산을 할 수 있으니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실제로 DC 모터와 PWM 제어까지 배워보았기 때문에 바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아이디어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로 STM32 부품 연결 및 값 테스트가 있었는데요.
이 STM32 보드에다가 직접 부품을 연결하고 이 네 개의 부품들을 통합해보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이 네 개의 부품들을 각각 제어는 해보았지만 통합해서 한 번에 제어하는 과정은 경험해보지 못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고요. 그리고 정상적인 값이 들어오고 정상적인 동작을 하는지에 대한 확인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최종 개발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 연동시킨 부품들을 직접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처럼 흉내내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이슈가 있고 어떤 부분에서 보완해야 될 부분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많은 고찰을 하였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생기는 이슈들을 해결하는 과정이 있었고 최종 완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어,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고 있지 않아도 지정해 놓은 속도로 차를 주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싶다. 그러면 핸들에 있는 버튼으로 백 킬로미터를 설정해 놓으면 차가 자동으로 백 킬로미터를 유지하면서 주행을 하는 기능입니다. 실제로 꽤 예전 차들도 다 이미 예전부터 적용이 되어 있던 기능이고요. 여기서 한 단계 진화, 기술이 진화하면서 한 단계 다음 세대의 기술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기능인데요. 음, 이 기능은 말 그대로 크루즈 컨트롤이 적응형으로 발전하면서 앞차와의 간격이랑 속도에 맞춰서 차를 움직여주는 기능입니다. 심지어 앞차가 가까워지면 정차까지 해주고요. 앞차가 다시 출발하면 제 차도 다시 천천히 제 출발까지 도와주는 그런 주행 보조 기능입니다. 저는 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기능을 이번 프로젝트에 적용을 해보았는데요. 원래 실제 양산차들에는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은 주로 레이저나 레이더, 그리고 라이다 혹은 카메라 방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초음파 센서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이 기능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프로젝트 데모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STM thirty-two 보드와 모터 드라이버, 그리고 초음파 센서, 그리고 DC 모터, 그리고 ADC 가변 저항까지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구현되어 있는 기능은요, 어, 가장 먼저 이렇게 앞차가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 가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ADC 가변 저항은 중간 정도, 중간 정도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 중간 정도의 범위에서 차가 가까이 오면 모터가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간격이 떨어질수록 모터가 점점 작동을 하기 시작하고요. 이렇게 점점 떨어질수록 초음파 센서와의 거리를 계산해서 일정하게 변환을 해서 멀리 떨어지면 최고 속도를 내게 됩니다. 이때 최고 속도 때는 파란색 불이 오게 됩니다. 파란색 불이 오게 되고요. 그리고 조금 줄었을 때는 초록색, 그리고 차가 가까이 오게 되면 초록색이다가 멈추면 빨간색 불이 오게 됩니다. 이렇게 각종 상태를 나타내는 표시등을 볼 수 있고요. 한 번 더 최고 속도로 달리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란색이 뜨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모터 간의 차간 거리를 조절하는 방법은 에이디씨 모터를 돌리면, 에이디씨 가변 저항을 돌리면 됩니다. 에이디씨 가변 저항을 제일 끝까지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가 멈추는 거리가 아까는 이 정도였었는데 더 멀어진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이쯤까지 와도 차가 멈춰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씩 더 멀어질수록 차가 가죠. 네, 이렇게 끝까지 돌리면 차간 거리가 많이 늘어나고, 반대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끝까지 돌려보면 차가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와도 모터는 계속 돌아갑니다. 이렇게 차간 거리를 제어하는 역할을 하는 게 가변 저항이고요. 제일 끝까지 돌렸을 때는 거의 가까이 와도, 거의 끝까지 가까이 와도 모터가 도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데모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구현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인 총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구현 방법은 가장 먼저 일단 도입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을 구현하려면 초음파 센서, 그리고 디씨 모터, 디씨 모터를 제어하는 피더블유엠 모터 드라이버, 그리고 상태를 나타내는 엘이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간 거리를 조절하는 가변 저항까지 모두 통합해서 관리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변 저항은 에이디씨라는 기술을 활용해야 되고요. 초음파 센서나 초음파 센서는 타이머, 그리고 디씨 모터는 피더블유엠, 그리고 엘이디는 직접 연결하는 폴링 방식까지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네 개를 통합해서 관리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기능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직접, 이 부분에 집중을 해서 구현을 하였고요. 구현 방법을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초음파 센서로부터 들어오는 값을 타이머로 계산해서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합니다. 이 계산한 값을 distance라는 변수에 담고요. 이 담은 값들을 확인해보면 실제로 초음파 센서는 어, 굉장히 정확한 센서는 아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값이 왔다 갔다 튀거나 불안정한 현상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convolution 필터를 활용하였고요. 이 필터를 거친 평탄화된 값을 활용해서 어, 이 값의 범위가 보통 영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실제 디씨 모터를 돌리려면 피더블유엠 듀티비의 범위인 영에서 천이십사 정도로 변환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에서 십을 영에서 천이십사로 직렬 변환시키고요. 이 변환된 값을 이용해서 디씨 모터를 제어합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개발한 특정 알고리즘을 집어넣게 되었습니다. 이 해당 알고리즘은 특정 값보다 거리가 적으면 모터를 아예 멈춥니다. 하지만 그 특정 값에서 조금 멀어질수록 범위마다 속도의 증가폭을 다르게 설정하였습니다. 이걸 왜 그렇게 제작했냐면 실제 전기차라고 생각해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을 적용했으면 어, 차간거리 제어 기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차간거리가 멀어졌을 때 차를 부드럽게 출발시키는 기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기준으로 개발을 하였고요.
마지막으로 가변 저항을 돌려서 에이디씨로 받아온 값을 위 알고리즘의 특정 값에 지정을 해버리면 결과적으로 이 차간거리 기능을 가변 저항으로 세밀하게 조절하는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구현을 하였고요. 제 프로젝트의 특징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초음파 센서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받아오는 거리 값을 직접적으로 직렬 변환해서 모터를 돌리다 보니 이 초음파 센서에서 의도치 않게 들어오는 튀는 값들이 들어오면 모터가 굉장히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이는 이슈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가르쳐주신 convolution 필터라는 개념이 기억났고요. 이걸 바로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실제로 수업 시간에 배웠던 코드를 기반으로 제작하려 했지만 어, 이슈가 조금 있어서 구글링을 통해서 간단한 코드를 활용해서 적용하였습니다. 필터의 크기를 이렇게 다양하게 조절하여서 테스트한 결과 십오 정도가 가장 제 프로젝트에서 튀는 값을 보정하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실제로 모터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안정화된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어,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하여 모터를 멈추고 재출발시키면서 어, 움직이는 로직을 완성되었지만 실제로 양산차에는 이 차간 거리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양산차에서는 세 단계로 거리를 조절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제 프로젝트에서는 세 단계보다 더 세밀하게 조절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운전할 때 제가 경험해 보았을 때 어, 세 단계로 설정을 하니 중간 세 단계 사이에서 제가 만족할 만한 차간 거리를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따라서 가변 저항을 활용해서 영에서 사천구십육 사이의 값을 영에서 일 사이에 스스로 직접 변환하여서 굉장히 세밀하게 제어하는 방법을 도입하였고요. 실제로 차간거리가 굉장히 세밀하고 직관적으로 조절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초음파 센서의 값이 처음부터 너무 튀거나 부정확한 현상이 있었는데요. 저는 원래 초음파 센서가 이렇게 부정확한 센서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갔지만 아무리 진행을 해도 정상이 아닌 것 같길래 집에 기존에 있었던 다른 동일 센서로 갈아 끼워 보았습니다. 갈아 끼우니 굉장히 부드럽게 동작하였고요. 개발해 놓은 convolution 필터까지 씌워버리니까 모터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동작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 embedded 프로젝트 진행할 때 부품의 불량도 충분히 의심해 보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완할 점 그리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후에 추가할 점을 두 가지 적어보았는데요. 유사트를 사용해서 파이썬으로 지유아이를 제작한 다음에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지금 유사트나 통신 방법 없이 보드 자체에서 구현이 되어 있지만 어 제가 또 파이썬으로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았기 때문에 파이게임이나 tkinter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충분히 이 유사트로 받은 데이터를 활용해서 자동차의 속도와 앞차 간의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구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추후에 시간이 되면 꼭 개발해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이미 양산차에 적용이 된 지 오래된 기술을 흉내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무슨 새로운 개념을 제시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한 것이 아닌 이미 개발이 완료되어 양산차에 적용되어 있는 아이디어를 어, 흉내낸 정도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 조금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느낀 점은 한 학기 동안 배운 STM32 보드를 활용해서 제가 관심 있는 분야의 기술을 구현해 본 것이 굉장히 뿌듯하였고요. 그리고 따로따로 배워서 개념이 조금 덜 잡혀 있는 부분을 직접 프로젝트로 제작하면서 굉장히 많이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부품을 개발할 때 뭐 현대모비스 같은 회사에서는 얼마나 많은 embedded 개발자들의 노력이 들어갔을지 감히 예상할 수 있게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embedded 소프트웨어 분야에 원래도 많은 관심이 있었지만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프로젝트를 진행한 한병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